랜선으로 미리 떠나보는 가톨릭관동대 캠퍼스 투어. 캠퍼스가 예쁜 대학교 가톨릭관동대. 가톨릭관동대학교 랜선 캠퍼스 투어를 시작해봅니다. 가톨릭관동대학교 요셉관은 링투 플러스 사업단과 취업지원센터, 대학 일자리센터, 해외 취업상담소, 현장실습지원센터 등이 있어요. 생활관은 이천구백 명 정도를 수용할 수 있는 기숙시설로 숙식과 편의시설이 제공되며 생활관 내 알씨 프로그램, 봉사활동을 통해 자기개발도 할 수 있어요. 가톨릭관동대 요한 보스코관은 창업지원단을 비롯하여 총학생회 사무실과 단과대학 사무실, 미디어센터, 동아리실, 우체국, 카페 등이 있어요. 공과대학과 휴먼서비스대학이 있는 가브리엘관에는 평생교육원과 공학교육혁신센터, 예비군 연대, 강릉 체력인증센터가 있답니다. 미래 의료인을 양성하는 의과대학과 의료융합대학이 있는 라파엘관입니다. 평생교육원이 자리 잡고 있는 곳이기도 하죠. 사회과학대학과 미디어예술대학, 사범대학 전공 건물인 미카엘관입니다. 학술정보원 역시 미카엘관이 있어요. 마리아관은 대학 공부, 대학원, 대륜교양대학, 학생서비스센터, 교직원 식당, 명예의 전당 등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창의융합공간 라운지가 조성되어 있는 게 특징이에요. 창조관은 학교 중심에 있는 건물로 강의실과 함께 다양한 편의 시설이 있는 건물이에요. 예쁜 분수공원이 있어 사진 찍기 좋아요. 설레는 나의 스무 살. 설레는 나의 첫 대학. 가톨릭관동대학교 캠퍼스에서 함께해요.